평소엔 물이나 마셨겠지만 오늘따라 개더워서 냉장고를 박살낼 기세로 열었습니다. 얼음을 움켜쥐고 콜라에 던져넣고 원샷을 했는데 갑자기 입에서 뭔가 씹혔죠. 벌레인가 싶어서 얼음을 뱉어냈는데 진짜 이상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얼음을 꺼내서 자세히 봤더니 기절할 뻔했는데 얼음 속에 꼬챙이에 찔린 작은 코끼리가 들어있었죠. 그때 아내가 와서 냉장고를 들여다봤는데 눈이 완전히 뒤집혔고 냉장고 안을 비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나타난 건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는데 냉장고 안에 완전한 미니어처 세상이 있었죠. 둘 다 입이 떡 벌어졌는데 작은 사람들이 뛰어다니며 일하고 있었고 고대 시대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남자는 얼음 속 코끼리를 꺼내서 묻어줬고 다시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시대가 바뀌어 있었죠. 이제는 18세기처럼 보였고 공장들이 세워지고 기계들이 돌아가고 있었는데 단 1분 만에 냉장고 안이 새로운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폭탄이 떨어져서 남자가 뒤로 날아갔는데 얼굴에 화상을 입었죠. 냉장고 안에 세상에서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고 큰 연기 구름이 올라오며 마치 대폭발이 일어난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냉장고 문을 급하게 닫아버렸고 잠시 후 남자가 다시 냉장고를 열었는데 전쟁이 끝나 있었죠. 이제는 미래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는데 높은 빌딩들과 밝은 불빛들, 하늘을 나는 자동차들이 보였습니다. 그때 밝은 빛들이 한 곳에 모여서 갑자기 방안을 돌기 시작했고 몇 초 만에 모든 빛이 냉장고로 돌아가서 사라져버렸죠. 남자가 냉장고 전원을 뽑았고 아내가 문을 닫았는데 다음날 아침 참을 수가 없어서 다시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연기가 걷힌 후에 본 광경은 더욱 충격적이었는데 냉장고 안은 공룡들이 지배하는 고대 세계로 바뀌어 있었습니다.